안녕하십니까. 근원별 한자 일만 이천 자 이에 대한 표음한자 해례입니다. 이번에는 바유, 장소를 나타나죠. 그리고 가지조입니다. 이 문자를 어떻게 표음 문자로 해례할 것인가? 뚜룰권에서 파생된 문자, 여기에 뚜룰권이 있습니다. 뚜룰권. 그리고 부숫자 삐침별이 디어 이렇게 부과되면 삐침일이 되죠. 여기에 한일이 부과되면 받침대 기가 되죠. 기. 받침대 기는 이렇게도 이렇게도 사용이 됩니다. 그러면 직직선이 호호선으로 바뀌는 게 되죠. 그리고 여기에서 또 이러한 문자, 이런 문자, 바유, 곱비, 조가 되죠. 조. 그리고 바유는 이렇게도 쓰입니다. 이러한 형태. 그래서 깃우가 부과되면 날개소리 소예요. 소. 그리고 나무목이 부과되면 가지조입니다. 그리고 육달월이 부과되면 포육수예요. 수. 이렇게 파생되어 가죠. 그러면 오늘 공부하실 바유를 분해하면 바유 이렇게 분해가 되죠. 이런 형태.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문자를 해례하면 더 용이하죠. 그리고 칠복자와 같이 하면 더, 더 용이합니다. 그러나 요, 요번에는 여기에 국한해서 보겠습니다. 해례 첫 번째입니다. 이런 문자가 있죠. 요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례가 될까요? 이것은 호각선 을과 직직선과 직직선의 조합의 후광선단 야예요. 을과 야의 조합은 유가 되죠. 유. 그리고 두 번째가 무엇이 다릅니까? 이 부분이 다르죠. 직곡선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직곡선과 직직선의 조합의 후광선단이 유가 되고 조합하면 그대로 유가 되죠. 세 번째에서는 이 부분을 호선으로 바꿨습니다. 호선. 이쪽은 같죠. 그래서 유예요. 유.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한자들을 보면 이런 자들이 있지요. 바유, 여자의 이름 유, 짐승 이름 유, 흐르다 유, 바람이 차고 매섭다 유, 그리고 멀다 유, 흐르는 모양 유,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써주면 될 듯합니다. 해례 두 번째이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런 문자 어떻게 해례가 될까요? 자, 이것은 호각 고개, 직직선과 직직선의 조합의 선강선단 여예요. 그래서 이것을 선강하면 올, 선단하면 오가 돼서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지. 여기가 직곡곡으로 변했죠. 직곡곡. 그래 이것과 이거의 조합은 오가 됩니다. 오. 하나 더, 이 부분은 여기를 호선으로 바꿨지. 호선. 그래서 다 같이 오가 됩니다. 이런 방법이 가능한 것은 한자가 우리 문자로 표현된 표문자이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 해당되는 한자들이 이런 한자들이 있어요. 가는데 소, 삼태미 조, 가지조, 무쇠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자, 날개소리 조, 이럴 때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사용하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해례 세 번째입니다. 이렇게 있고, 이런 경우에 이것은 호각국의 바늘, 직직선과 직직선 전에 후강 선단이면 야예요. 그래서 이것과 이거 조합은 우가 되는 것이죠. 즉 바늘을 후강하면 우, 선단하면 우가 돼서 이렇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이 부분이 바뀌었지요. 그래서 직곡곡입니다. 그대로. 그래서 우가 되는 거고, 세 번째는 이것이 호선으로 바뀌었지요. 호선. 그래서 우입니다. 우. 요 세 개가 다 우예요. 그러면 우리가 실제 사용되는 한자에는 이런 것들이 있죠. 호육수, 뜨물수, 부끄럽다 수, 나무 이름수, 벼 이름수, 벌레 이름수, 쇳덩이 수. 이렇게 숫자는 이런 형태로 써줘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표음 문자로 해례되는 것입니다. 근원별 한자 일만 이천 자. 한자는 훈민정음으로 표현된 표음 문자이다. 이에 대한 저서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며 구독 부탁드립니다.